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3월 구매 내역 보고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3월에 한국도 다녀오고 뭐 개인적으로 쇼핑도 하고 뭐 선물도 받고 해가지고 진짜 엄청나게 많은 거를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썸네일을 찍는데 현타? 이런 감정을 넘어서서 자기 혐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존경심까지 들더라고요. 진짜 대박이다. 나 진짜 또라이구나. 그래서 소개할 게 너무 많으니까 오늘은 빨리빨리 바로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구매, 베드포드 브루클린에서 구매한 사이프레스 힐이라는 이제 90년대 힙합 그룹의 롱슬리브 티셔츠를 구매해 보았습니다. 일단은 제가 개인적으로 여태까지 인생 살면서 티셔츠에 지불한 최고 금액이 50만원인데 얘로 그거를 갱신했습니다. 이 친구가 저를 좀 한 단계 더 레벨업을 시켜준 그런 롱슬리브입니다. 얼마에 샀는지는 비밀로 하겠습니다. 하지만 50만원보다는 훨씬 더 많이 지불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사이프레스 힐에 이 레드 스컬 로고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마리화나 대마초의 느낌이 나는 프린트들이 이렇게 소매에도 있고 뭐 레드 스컬 뒤에도 이렇게 큼지막하게 있고 한 그런 디자인의 롱슬리브입니다. 뒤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제가 이거를 왜 샀냐? 일단 멋있었어요. 가격을 뭐 알기도 전에 그냥 일단 사장님이 그 태국 출장에 가셨을 때 이거를 입은 스토리를 올리셨는데 일단 그때부터 너무 멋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번에 한국에 가서 이게 만약에 그 사장님이 판매를 하신다고 하시면은 무조건 사야겠다라고 생각을 애초에 하고 왔었거든요, 한국에. 그래서 일단은 사장님한테 말씀을 드렸고 이거가 마음에 든다 하고 이제 나중에 프라이스를 물어봤습니다. 근데 이제 프라이스가 제 생각한 금액 정도였어요. 사장님이 좀 더 싸게 해주시긴 하셨지만 이 정도면은 그래도 갈만하다, 가격대도 이 정도면은 갈만하다라는 생각도 들었고, 사이프레스 힐의 이런 굿즈 티셔츠, 롱슬리브 같은 것들이 매물이 별로 없기도 하고, 특히 티셔츠류보다는 롱슬리브가 훨씬 더 귀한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티셔츠는 개인적으로 뭐 어느 정도 구색은 많이 갖춰져 있다 생각하거든요, 이미 충분히. 하지만 롱슬리브는 그렇게 많지 않다 보니까 요즘은 진짜 롱슬리브만 digging을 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진짜 멋진 가격대에 롱슬리브 하나 있으면은 나도 이제 어른이 될 수 있겠구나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하지만 절대 막 구매한 그거에 후회는 진짜 일절 없는데, 뭐 아까 인트로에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나 내가 뭐를 많이 샀다고 하는 그런 면에서는 조금 후회가 있긴 합니다. 조금 더 자제를 했었어야 되는데, 근데 얘는 진짜 사고 싶었기 때문에 얘 진짜 진짜 너무 예쁘다. 그리고 또 베드포드에서 산 밥 말리 티셔츠입니다. 이렇게 밥 말리 선생님이 대마초 한 대 하시면서 눈물을 흘리고 계십니다. 하이가 오셔서 그런 건지 감정이 풍부해지셨어요. 백 프린팅은 이런 느낌이고, 이것도 아마 그 대마초의 연기를 표현한 그런 프린팅이 아닐까 싶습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상태가 좋지 않기 때문에 프린팅도 거의 다 날라가 있고, 뭐 원단 상태도 보시면은 되게 정상적인 컨디션이 아닙니다. 아마 영상에서는 잘 안 잡힐 수 있는데, 그래서 이것도 베드포드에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둘러보다가 이것도 너무 예뻐가지고 같이 구매를 하게 된 그런 티셔츠입니다. <laughs> 네, 이번에는 막 설명을 막 그렇게 길게 길게 안 하고 짧게 짧게 보여주는 느낌으로만 찍고 싶네요. 그 다음에 베드포드에서 구매한 마지막 제품 M65 우드랜드 BDU 팬츠입니다. 80 몇 년 생산이었지? 80년대 생산의 M65 우드랜드 팬츠이고요. 사장님이 M65 이 우드랜드 BDU를 한번 많이 떼오셔가지고 많이 팔으셨어요. 근데 그때 이제 사장님 인스타를 보고 M65 우드랜드가 굉장히 쿨하고 멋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었어가지고 저도 뭐 개인적으로 일본에서 살까 싶어서 막 서칭도 해보고 하다가 결국엔 구매를 안 했는데, 이번에 사장님이 제가 매장에 놀러 갔을 때 이거를 딱 입고 계시더라고요. 뭐 다 팔려가지고 사장님 개인 소장 하나만 남겨두시고 다 팔아서 이제 없다라고 하셨는데, 사장님이 입고 계신 걸 보고 제가 한번 사장님 한번 입어봐도 될까요? 해서 입어보고 어떻게 보면 좀 사장님이 입고 계신 걸 제가 그냥 구매를 했습니다. 사장님의 옷을 뺏어가지고 또 저렴하게 또 해주셔가지고 구매를 했고요. 제가 구매를 하고 사장님이 또 따로 M65 우드랜드 <laughs> 개인 소장용 하나 또 따로 구매하셨다고 하십니다. 일단 핏이 너무 예뻐요. 이 M65 우드랜드에서 느껴지는 이 M65 팬츠 특유의 엄청나게 오버하지도 않지만 그렇다고 딱 그냥 스트레이트한 느낌도 아니고 오버핏과 스트레이트의 그 중간의 느낌? 이 너무 매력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을 계기로 M65 시리즈에 조금 빠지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추천드리고 싶어요. M65 우드랜드. 그리고 저희 뭐 한국 남성분들 다 군대도 갔다 왔고 이런 camo 패턴이라던가 너무 익숙하지 않습니까? 저희들의 퍼스널 컬러인데 진짜 뭐에 걸쳐도 다 잘 어울리는 느낌? 딱 이 바지 하나가 진짜 엄청 어떤 거에 입어도 되게 포인트가 되고 힘이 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 M65 우드랜드가. 그래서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요. M65 우드랜드 한 20만원 언더? 20만원 언저리 정도에 구하면은 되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참고로 deadstock 기준 저는 사장님이 deadstock으로 떼온 거를 구매했습니다. 그 다음에 도비가에서도 또 많이 샀습니다. 도비가에서 90년대 스투시의 오픈 카라 체크 셔츠를 구매해 보았습니다. 요런 느낌의 패턴이 들어가 있고요. 저는 스투시를 막 엄청나게 딥하게 알진 못하지만 도비가에서 사장님한테도 설명을 듣고 또 개인적으로 근래 스투시를 엄청나게 빡세게 digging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90년대 스투시의 오픈 카라 체크 셔츠는 조금 가격대가 어느 정도 있는 편이긴 하더라고요. 특히 이 흰색 크라운 태그이 달려있는 90년대 오픈 카라 체크 셔츠는. 그래서 굉장히 잘 샀다. 뭐랄까 개인적인 수집 느낌으로도 잘 샀고 진짜 일상생활에서 입을 수 있는 옷 느낌으로도 되게 잘 샀고, 또 제가 니들스를 좋아했다 보니까 오픈 카라 셔츠를 되게 좋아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스투시에서도 이런 게 있었구나. 그리고 심지어 로고도 없어. 원래 보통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이제 가슴 포켓 부분인데 이 가슴 포켓 부분에 스투시의 탭이라던가 원래는 보통 달려 있습니다. 보통 다른 개체들은. 근데 얘는 그런 것도 없어가지고 저는 그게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스투시인 게 티가 안 났으면 좋겠어요. 티셔츠는 괜찮은데 뭐 아우터나 이런 셔츠 같은 것들은 스투시의 느낌이 안 나는 그런 것들이 더 재밌다라고 느껴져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얘는 스투시 티가 안 나서 너무 좋았다. 사이즈 X-large. 요거는 진짜 사고 일주일에 두 번씩 입는 것 같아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입기도 너무 좋고 조금 꾸미고 싶을 때 입기도 좋고, 또 사이즈를 크게 샀다 보니까 후드티 같은 거 안에 입고 레이어드해서 입기도 좋고요. 그 다음에 산 거는 이 90년대 스투시 아우터 기어 태그가 달려져 있는 이런 아우터 한 벌 구매해봤습니다. 그 도비가 영상에서도 사장님이 말씀하시긴 하셨는데 이 스투시 아우터 기어 태그가 달려져 있는 제품들이 이제 사장님 말씀으로는 예쁜 게 되게 많다라고 하셨는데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이 아우터 기어가 달려져 있는 것들이 예쁜 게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요즘 스투시 아우터 기어를 메루카리 같은 데서도 엄청 서칭하고 digging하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역시 가격대가 쉽지 않아. 만만치 않아. 이거 하나 살 가격이면은 그럴듯한 티셔츠 한 벌, 멋진 티셔츠 한 벌 살 수 있거든요. 뭐 예를 들어 4만엔이라고 치면은 4만엔이면은 얼마나 좋은 티셔츠를 살 수 있겠어. 그래서 조금 가격대적으로는 확실히 쉽지 않은 그런 빈티지긴 하지만 그래도 멋있으니까. 또 얘도 아까부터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스투시 티가 안 났으면 좋겠다. 얘는 그냥 이렇게 전면부에 이 왼쪽 가슴에 이렇게 스투시에 클로버 로고가 이렇게 조그맣게 박혀져 있는데 요것도 자세히 안 보면은 스투시인 줄 절대 모릅니다. 너무 마음에 듭니다. 얘도 구매하고 한 3번, 4번 입었습니다. 이번에 빔스 유튜브 촬영할 때도 이거 입고 촬영을 했고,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드는 그런 제품입니다. 아, 그리고 이거 보여드려야겠다. 이게 이 내부 안에 이렇게 포켓이 있습니다. 이렇게 내부에 조그만 뭐랄까 펜 같은 거를 꽂아 넣을 수 있을 법한 그런 포켓이 있는데 여기에 이렇게 조그맣게 스투시, 이런 스투시 탭이 이렇게 달려져 있습니다. 이게 재밌는 것 같아요. 이거 이름 왜 넣었을까? 이거 이 당시 디자이너들은 어떠한 생각을 하고 이렇게 내부에 스투시 탭을 넣었을까요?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 사람들도 스투시가 스투시처럼 안 보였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내부에 넣은 걸까? 그래서 요거는 개인적으로 진짜 재밌는 것 같습니다. 또 도비가에서 이것저것 많이 보면 이 당시 90년대 아우터들의 이렇게 내부 포켓에 스투시의 탭이 달려져 있는 그런 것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재밌다. 되게 재밌네. 어떻게 보면 멋있네. 자기네들의 그런 브랜드 파워를 딱히 그렇게 내보이지 않고 구매를 한 사람들만 이제 내부 포켓을 사용할 때 이제 보면서 느낄 수 있게 하는 그런 느낌이 되게 자신감 있고 멋있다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이런 건 못할 것 같아요. 만약에 내가 브랜드를 하는데 이런 건 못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오티코티에서 구매한 90년대 후반 러셀의 맨투맨 하나 구매했습니다. 뭐 요거는 그냥 진짜 별거 없고요. 그냥 이렇게 왼쪽에 이렇게 자수 박혀져 있고 뭐 뒤에 아무것도 없는. 근데 사이즈가 3X large, 3X 라지인데 기장은 짧아요. 기장은 한 70, 69? 막 이 정도 되는 것 같은데 품은 한 진짜 한 68? 그래서 완전 짤뚱한 느낌. 이게 오티코티를 제가 3번을 갔거든요. 오픈한 당일에 가고, 그 다음에 오픈 다음 날에 이제 안티언앤클럽 민태님이랑 가고, 그 다음 날에 이제 도비가 사장님이랑 또 가고 해서 이렇게 3번을 갔는데, 이게 그 오픈한 주말 첫째 날, 둘째 날은 사람이 진짜 와 진짜 많아. 사람이 진짜 많아가지고 이게 도저히 뭐랄까, 저는 빈티지샵에 가서 엄청 천천히 느긋하게 진짜 있는 거를 전부 다 보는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오티코티는 아무래도 정말 대한민국에서 가장 유명한 빈티지 샵 중 하나이기도 하고, 서울에 이전을 해서 온 첫째 날, 둘째 날이기도 하고 주말이기도 하고 해서 파워가 사람들이 진짜 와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진짜 전 세계 사람들 다 빈티지 좋아하는 사람들 다 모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그런 천천히 보는 그게 아니어가지고, 그래서 3번을 방문을 해가지고 결국에 세 번째 날에 이거 하나 구매했습니다. 오티코티 사장님도 저를 알아봐 주셔가지고 유튜브 잘 보고 있다 하셔가지고 그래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근데 오티코티에 있는 제품들이 제가 좋아할 만한 사이즈감이 별로 없더라고요. 아쉽게도 조금 더 마르고 혹은 타이트하게 입으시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가면 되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티셔츠 새로 입고 된 거 보니까 되게 멋있던데? 그래서 또 가고 싶어요. 아, 한국 빈티지 샵들이 되게 좋은 빈티지 샵이 진짜 많구나, 재밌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물론 몇 빈티지 샵들은 빈티지 샵이라고 할 수도 없는 그냥 구제샵 혹은 뭐 일본 second hand shop 이런 샵들이 되게 많았지만, 어떤 몇몇 특별한 샵들은 분명히 존재를 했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한국 가고 싶다. 그 다음에 후르츠 패밀리에서 구매한 롱슬리브 두 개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얘는 그냥 리얼트리 패턴이 담겨져 있는 롱슬리브입니다. 그냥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리얼트리 패턴이고, 뭐 셀러 말로는 80년대 제품이다 라고 하는데 솔직히 80년대인지 90년대인지는 잘 모르겠고, 그래도 밑단 수소봉제 싱글 스티치로 처리가 되어 있는 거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프린팅이 없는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앞에 포켓이 있으면 되게 포인트가 되고 좋거든요. 포켓이 이렇게 있는데 그냥 요거는 layered, long sleeve layered 하는 느낌으로 입으면 좋겠다 싶어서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후르츠 패밀리에서 얼마였지? 4만원? 그냥 완전 공짜죠, 4만원이면. 그 다음에 요거, 이거 뭐, 이거는 제가 아마 제 지인들은 다 알 거예요. 제가 빈티지 얘기를 많이 하는 지인들은 다 알고 계실 텐데, 제가 이 롱 슬리브를 엄청 옛날부터 사고 싶었습니다. 엄청 옛날부터 사고 싶어서 엄청 옛날부터 계속 모두에게 말을 하고 있었는데 적당한 가격대의 매물을 찾기가 힘들었어요. 이게 일단은 뭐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데니스 로드먼이라는 NBA 농구 선수의 타투가 담겨져 있는 타투 롱 슬리브입니다. 뭐 이해하기 쉽게 말하자면은 뭐 오지 오스본의 타투 롱 슬리브 같은 느낌의 그런 느낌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전면부, 후면부 다 데니스 로드먼의 실제 타투가 담겨져 있는 그런 롱 슬리브고요. 1994년인가 96년인가 뭐 아무튼 그 둘 중 연도 중 하나에 생산이 된 그런 90년대 빈티지 롱 슬리브입니다. 일단은 너무 멋있잖아요. 그냥 농구의 대표적인 아이콘 중 한 명인 사람의 타투가 이렇게 담겨져 있는 것도 되게 멋있고, 그리고 이게 일본의 이제 가장 유명한 빈티지 샵 중 하나인 그레이트랜드가 엄청나게 미는 롱 슬리브 중 하나입니다. 이 롱 슬리브를 거의 그레이트랜드가 한 3년 4년 전부터 계속 밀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원래 그냥 이거는 뭐 그냥 천천히 사고 싶었는데 이번에 뭐 한국 후르츠 패밀리에서 엄청나게 좋은 가격의 매물이 생기기도 했고, 또 그레이트랜드도 이제 자기들 유튜브를 하는데 거기에서 자기네들이 이번에 이 데니스 로드먼의 모든 시장에 나돌아다니는 모든 매물을 우리가 전부 다 매수를 했다. 그래서 이제 아마 데니스 로드먼의 롱 슬리브 티셔츠는 우리가 파는 제품들 아니면은 아마 시장에 잘 안 돌아다닐 거다. 그래서 우리도 지금 묵히면서 천천히 팔 예정이다 라고 대놓고 공표를 했어요. 그러면 그 뜻은 뭐냐? 이제 우리 가격 올릴 거야. 그래서 원래 한 48,000엔 이 정도 언저리에서 이제 팔고 있었는데 아마 이제 점점 올리겠죠. 뭐 5만엔, 뭐 6만엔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그래서 아, 이거 이제 나는 안 되겠다. 이제 그냥 빨리 사야겠다 해서 한국 후르츠 패밀리에서 나는 18만원에, 저는 18만원에 구매했습니다.
아우, 이제 봄 걱정이 없어. 롱슬리브 한 5장만 더 사면 이제 롱슬리브 졸업해도 되겠다. 그 다음에 메탈리카 후드티. 이거는 피어 오브 갓의 2016년 FW에 발매된 제품으로 알고 있어요. 이렇게 메탈리카. 뭐 근데 저도 자세히 찾아보진 않았지만 이게 메탈리카랑 콜라보를 해서 발매를 한 건지 아니면 뭐 그냥 뭐 무단으로 한 건지, 근데 무단은 절대 아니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백판에 메탈리카 로고가 이렇게 크게 박혀져 있고요. 앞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 아는 선배가 있는데, 선배가 이번에 이사를 하면서 자기가 이제 가지고 있는 옷들을 보고 살짝 조금 정리를 해야겠다라는 마음이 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집들이를 놀러 갔는데 이거 가져라. 어차피 나 이제 안 입고 너가 이런 느낌의 옷을 좋아하니까 다한이 너가 입는 게 훨씬 더 잘 어울릴 것 같아 하면서 집들이를 내가 놀러 갔는데 내가 선물을 받았어. <laughs> 그래서 선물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지금 바로 입고 영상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런 느낌이고요. 근데 사실 앞에는 아무것도 없다 보니까 백 프린팅 메탈리카가 멋있는데, 그래서 아무튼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잘 입겠습니다. 근데 실제로 진짜 잘 입고 있어요. 얘도 진짜 계속 입어. 그냥 뭐랄까 쉬는 날에 일단 출근할 때도 한번 입었고요. 출근 룩으로. 그 다음에 뭐 쉬는 날에도 몇 번씩 입었고 진짜 마음에 드는 선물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뜬금없이 니들스의 스트라이프 팬츠를 하나 사봤습니다. 요런 느낌의 니들스 스트라이프 팬츠를 하나 사봤고요. 이거는 항상 제 영상에 많은 도움 주고 저한테 엄청 항상 큰 supporting 해주는 제 동생 세연이한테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자주 입고 있어요. 요즘 제가 브라운색을 몰랐는데 나 브라운색을 되게 좋아하네 라고 요즘 느꼈어요. 그냥 여태까지 항상 진짜 진짜 찐 wishlist에 넣어놨던 것들은 대부분 이런 갈색 브라운 느낌의 색감이 담긴 그런 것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여태까지 쭉 돌아보면은. 그래서 나 되게 갈색을 좋아하는구나 라고 요즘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거의 연장선 같은 느낌으로 구매를 한 느낌이고요. 요것도 많이 입었어. 한 4번 입은 것 같아. 출근할 때도 한번 입었고.
그 다음에 마지막 뜬금없이 신발 하나 샀습니다. 수이코크라고 하는 이제 일본의 신발 브랜드에서 이런 트레킹 슈즈를 하나 사봤어요. 그래서 이거가 제가 이런 완전 진짜 올검정 신발이 별로 없어가지고 요즘 이런 올검정 신발을 되게 사고 싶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플러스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할 때 편하게 막 굴릴 수 있는 신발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다 무슨 가죽 신발, 아니면은 물에 잘 젖는 신발들, 뭐 그런 신발들밖에 없어가지고 아, 이제 진짜 좀 이런 방수가 되는 신발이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뭐 여러 가지 저의 딱 지금 현재 요구하는 그런 것들에 다 적합해가지고 구매를 해왔습니다. 살짝 느낌은 호카오네온의 느낌도 살짝 있긴 해요. 요런 느낌. 그래서 뭐 비브람솔, 그 다음에 뭐 가죽도 막 이렇게 다 막 들어가 있고, 뭐 저는 신발은 잘 모릅니다. 그냥 신발은 뭐 디테일하게 따진다기보다는 그냥 디자인 예쁘고 막 그러면서 사는 편이어서 신발은 진짜 하나도 몰라. 그래서 이거는 길게 말 안 할게요. 근데 수이코크의 이런 신발입니다. 가격대는 한 3만엔, 얼마였지? 세금 포함 33,000엔에 구매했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진짜 일주일에 한 4번 신고 있어요. 요즘 이 신발에 나 완전 빠졌어. 이 신발 너무 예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한번 추천드리고 싶네요. 근데 수이코크가 한국에 분명히 있긴 할 텐데 뭐 취급하는 매장이 있다면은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요 정도 이제 제가 3월에 구매한 것들입니다. 뭐 좀 천천히 하나하나 딥하게 소개해드리면 되게 좋았을 텐데 너무 구매한 것들이 많다 보니까 그렇다고 해서 막 1부, 2부로 나눠서 찍고 싶진 않아가지고 뭐 더 나중에 디테일한 거는 멤버십 영상 같은 거에서 찍을 예정이니까 멤버십 한 달 990원이니까 멤버십 등록해주시면은 정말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지금 멤버십 등록해주신 21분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이 정도. 아, 뭔가 좀 끝내기 아쉽다. 하지만 끝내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백판 메탈리카 잘 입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Yeah. Yeah. Whoa, whoa, whoa.
Miller got the painkiller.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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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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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Yeah.
Whoa, whoa, whoa. 방에 갇혔어. Oh, oh, oh.